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어, 우리가 사순절 함께 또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찾는 신앙. 사순절 기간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릴 때 소풍 가신 적 있으시죠? 소풍의 하이라이트가 뭔지 아십니까? 보물찾기죠. 근데 이 보물찾기를 할 때 말이죠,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니면 보물이 보여요, 안 보여요? 그래서 보물찾기를 할 때 이야기하죠. 자, 지금부터 보물을 숨겨놨는데 보물을 어디다 숨겨놨느냐? 저, 그 위치를 알려줘요. 요 정도의 보물이 있다. 그 이상 가라, 마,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여기 안에서 찾으면 된다. 그리고 보물을 어디다 놨느냐? 나무 사이에, 돌 밑에, 요런 데다 숨겨놨으니까 다른 데 찾지 마라. 힌트를 줘요. 그래서 지역과 보물이 숨겨질 만한, 찾을 만한 곳에 힌트를 주면서 사람들에게 보물을 찾게 합니다. 그 전에 보이지 않았던 보물이 그 다음부터 찾기 시작하니까 보물이 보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보물은 그렇게 찾는 겁니다. 그냥 지나다닌다고 보물이 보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찾을 때 보물이 보이는 거고, 그거를 또 찾을 수 있도록 힌트를 주죠. 자, 숨은 그림입니다. 눈사람 사이에 다른 동물이 하나 있어요. 힌트를 줘야겠죠? 판다 한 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어디 있을까요? 자, 몇 시 방향? 두 시 방향. 위에서 몇 번째? 두 번째. 오른쪽에서 몇 번째? 네 번째. 아, 여기 있죠? 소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요. 자, 어디 있을까요? 자, 위에서 몇 번째? 두 번째 어디? 아, 여기 있죠? 근데 금방 찾으시네. 나는 힘들었는데. 이게 얼추 보면 안 보이죠? 어떻게 봐야 되냐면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죠? 자세히 봐야 돼요. 보물은 이렇게 찾는 겁니다. 우리가 그림을요, 그냥 이렇게 대충 볼 수도 있는데 뭐 하나 찾으려니까 어떻게 봐요? 자세히 봐요. 근데 하나님도 그래야 보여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 막 살면요, 하나님이 옆에 계셔도 안 보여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찾기 위해 자세히 봐야 하나님의 흔적이 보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렸어요. 바람을 어떻게 보느냐? 바람을 어떻게 봐요? 움직임으로 보죠. 나무가 흔들리니까 아, 뭐가 분다? 바람이 분다. 흔들리는 게 없으면요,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바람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렇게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흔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삶 속에서요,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흔적을, 하나님을 찾는 이들이 있고, 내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 다윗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다윗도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을 계속 찾으면서 다니는 거예요. 어디에 하나님이 있나? 어디에 하나님의 흔적이 있나? 그래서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읽어볼게요. 시작. 만날 만할 때 뭐 하라고요? 찾으라. 여러분, 하나님은 찾는 거예요. 보물을 찾듯이 우리 삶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그림을 보듯이 자세히 보니까 그 안에 여러 가지 숨겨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찾아내듯이 우리 삶 속에서도요, 내 삶 가운데 숨어 계시는 하나님의 흔적들을 찾아내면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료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라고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찾아낸 사람들의 고백은 다르죠.
사순절입니다. 사순절 동안에 저희들도 이제 목사님들을 만나보니까 뭐 여러 가지를 한다고 이야기해요. 뭐 성경도 읽고 기도회도 하고 뭐 다양한 걸 합니다. 근데 그거 왜 하는지 아십니까? 사순절 되면 의례하는 거 같잖아요. 의례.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운동선수가 훈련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감각을 안 잃으려고. 결국은 경기장에서 감각을 안 잃고 잘하려고. 왜 훈련합니까? 경기에서 이기려고, 잘하려고, 자기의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려고 그래서 연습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음악하는 친구들이 왜 연습합니까? 무대에서 잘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경건의 훈련, 성경 왜 읽어요? 기도 왜 해요? 우리 여기 예배 드리는데 예배 왜 드려요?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이라고 해서 우리가 계속 뭐 성경 읽고 기도를 하고, 그게 내가 성경 읽고 기도하고 막 이러면 왠지 신앙심이 좋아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내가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나눠줘야 될 사람을 나눠주지 못하고, 용서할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해야 될 사람들을 고백하지 못하고, 내가 사람들에게 위로하지 못하고 격려하지 못하고, 그래서 내가 사순절이니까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내가 경건의 훈련을 열심히 한다고 이것 때문에 내가 고치돼가지고 막 이러는 거 의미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있어 보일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이사야에게 분명히 이야기하셨어요. 난 너희들의 월삭이 피곤하다고. 손에 피는 그대로 있는데 종교, 이 종교적인 행위들만 계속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하는 이유는 경기장에서 나가가지고 잘하라고 하는 거예요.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이 안 되는데 순종하려고 애쓰려고 기도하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하지 못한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내가 성경 읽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하지 못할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우리가 여기 모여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히 모여서 예배드리는 거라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사순절날 우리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앞에 훈련을 하는 거라. 못했는데 아, 내가 기도하다 보니까는 내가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거야. 그러면서 야, 하나님께서 또 나를 이렇게 변화시키시는구나 라며 하나님을 찾는 거죠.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이에요. 바울이 아덴에 가가지고 하나님을 더듬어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아덴에게, 아덴에 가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있죠? 아덴이 어디예요? 잠깐 볼게요. 아덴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우리 그 이 차 전도여행 그림인데 기억나십니까? 저 예루살렘이 있고, 저 위에 에베소가 있고, 저 빌립보가 있고, 데살로니가, 베레아, 저 밑에 아덴이 있죠? 아테네. 지금은 아테네 그리스예요. 저 아덴은 당시 헬라 지역의 중심 도시였어요. 저 아덴은요, 많은 우상들이 한 삼만 개의 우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신전이 있었고, 지금도 그곳에 가면 그냥 뭐 그런 옛날 그걸로 그냥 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 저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철학과 종교에 빠져가지고 그냥 여기서도 보면 그냥 그 사람들이 이렇게 강, 그 광장에 모여가지고 매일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에 시간을 다 쏟는 거예요. 이런 곳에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죠. 거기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가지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를 보니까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는 거예요. 종교심. 여러분, 종교심이 뭡니까? 우리 한국도 조선도 고려도 종교심이 많아요. 그죠? 우리는 뭔가 그 어떠한 신에게 하다못해 나무에게라도 빌어야 마음이 좀 편해. 지나가다가 왠지 돌 쌓여 있으면 돌이라도 얹어놔야 마음이 편해. 그죠? 하여튼 외국에 가서 돌 얹어놓은 건 다 한국 사람인 것 같아. 라오스 갔더니 라오스에 어디 갔냐면 라오스에 그 동굴이 있어요. 동굴. 동굴 갔는데도 다 돌 쌓아놨어. 돌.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아, 라오스 땅에 공산국가에 가서도 돌 쌓아놓고 있어요. 한국 사람만 가면 돌만 있으면 다 쌓아놔. 종교심이 강해요. 그걸 왜 쌓아? 소원 비는 거지. 그 돌이 소원 빌어주나? 근데 그게 종교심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이 있는 거 종교심 아닐까요? 이거 되게 위험한 발언, 이거 위험한 발언인데, 이거, 이거 악마의 편집하면 전 이단 되겠죠? 이 종교심이라는 게 결국에는 우리가 경건의 훈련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경건의 훈련만으로 내가 신앙심이 고취되는 게 문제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 성경을 더 많이 읽으면 여러분 교회 들어올 때 더 부끄러워야 돼. 아, 내가 이렇게밖에 못 사나? 여러분들이 기도를 더 많이 하면 기도를 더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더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더 많이 드리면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는 자기 모습 때문에 부끄러워요. 그래서 신앙, 여러분들이 경건의 훈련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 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순종할 수 있을까? 한명 권사님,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사랑합니다를 박원철 권사님한테 할 수 있을까? 주여, 주여. 이게 경건의 훈련을 하는 이유예요. 내가 작년에는 남편한테 못했는데 올해는 내가 남편한테 속으로 아, 해야 되는데 고민하고 내후년에는 그래 조그만 소리로 아, 몰라 사랑해. 아유, 뭐라고? 아유 몰라 몰라. 근데 근데 그 다음날 다음 해에 갔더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자꾸 자꾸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습으로 기도했더니 바뀌고 말씀 들었더니 바뀌고 예배 드렸더니 바뀌고 바뀌는 거예요. 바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바뀌어가야만이 우리가 종교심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의 신앙이 되는 거예요. 신앙이. 제가 그랬잖아요. 아니 사순절이야. 다 뭐 하냐면 기도하고 성경 읽고 어, 예배 드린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순종하려고 애쓰는 건 생각보다 없다는 게 아니고 생각보다 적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지금 우리, 우리나라의 이 교회는요, 어쩌면 이 종교심에 빠져가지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해야 하는 것으로 우리가 신앙심에 고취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순절이 없어서 교회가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부활절을 안 했기 때문에 교회가 발전하지 않았어요? 아니 우리나라가 새벽 예배를 안 드렸기 때문에 교회가 발전하지 않았냐고요. 그런 것만으로 우리가 종교심만으로 우리 안에 그러면은 신앙에 괜찮은 건 양 착각하니까 그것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성경 읽, 성경 읽으셔야 돼요. 그러면 성경 읽고 뭐 하냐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된다고. 기도한 다음에 뭐 할 거냐고. 여러분 예배 빠지지만 안 돼요. 예배 빠지지 않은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고. 더 중요한 목적들이 있는데 저는 우리 산정교회만큼은 종교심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와서 저한테 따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이거 왜 해요? 아, 그래야 설명을 하죠. 제가 지금 아테네가요, 아덴이 저렇게 종교심에 빠져서 자기네들은 굉장히 거룩하고 다른 민족들하고는 아주 다르게 고귀한 사람들이라고 착각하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왜요? 모여가지고 맨날 종교 이야기하고 철학 이야기하고 더 인생의 삶의 본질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으로 막 만족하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민족하고는 아 수준 낮아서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아덴 사람들. 교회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영적인 우월감, 종교적 이기심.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런 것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죄인임을 깨닫고 더 낮아져야 돼요. 더 겸손해져야 된다. 아덴 사람만 그랬습니까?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종교심이 가득했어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랬죠. 성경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제자, 그 당시에 그런 정결 예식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꼭 손 씻고 먹어야 돼. 깨끗하게. 그때 우리 제가 사진 제가 보여드렸는데 손, 손 정결 예식에 쓰는 그 손 닦는 물그릇이 손잡이가 두 개였던 거 기억나세요? 손잡이가 두 개예요. 지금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가면 정결 예식 속에 그, 그 물 손을 닦는데 이렇게 퍼서 한 손 닦고 이렇게 퍼서 한 손 닦잖아요. 근데 손잡이가 두 개예요. 왼쪽 오른쪽. 왜냐하면 한쪽 잡은 다음에 손 씻지 않은 손으로 손잡이를 잡았잖아요. 그리고 다, 그리고 이제 한쪽 손, 손 씻을 때 내가 씻지 않은 손을 잡았던 그 손잡이를 잡으면 안 되니까, 아, 지금 무슨 뜻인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손잡이가 두 개예요. 씻지 않은 손으로 잡은 손, 손잡이를 잡지 말라고. 그게 신앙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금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뭐라 그러냐면 어떻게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먹냐 이거예요. 어떻게. 그게 엄청나게 큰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이 백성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럴 수 있냐 이거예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생활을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어떻게 삶을 그렇게 사느냐 이거예요. 어, 하나님 앞에서 말이야. 입으로 공경하죠. 입으로만 공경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 교회 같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얼마나 경건해 보여요. 교회 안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보이냐고요. 얼마나 우리의 입술을 들어보면 세상 하나님 사랑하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 그 모습이 어디서 나타나야 돼요? 교회 밖에서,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야, 천상. 우리 이건주 장로님 딱 보니까 집에서 하, 천상 장로님이시네. 집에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직장에서, 직장에서 야, 아니 이 사람은 진짜 누가 봐도 권사야. 누가 봐도 권사야. 어디서 들어야 돼요? 직장에서, 학교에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게 안 되니까 밖에서 뭐라 그럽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한다고 하잖아요. 목사네, 개독교네. 왜요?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공경함이 없어서요? 이미 가득해요. 너무 많이 배워서 어떻게 표현하는지 너무 잘 알아요. 문제는 이거죠. 마음은 먼 거예요. 마음은 멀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불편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여러분, 경건의 능력이란 뭘까요? 계속 이야기하지만 기독교는 사랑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 사랑으로 어? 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능력이라 하면 뭐겠습니까? 능력이라고 하는 건 파워가 아니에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능력이에요. 결국 우리는 이걸로 살아가는 거예요. 야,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지?
우리 산정교회는 좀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 아니, 사랑합니다 해줘야죠. 사랑합니다. 그렇죠. 저처럼 예쁜 사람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때로는 안 예쁘고 아우 꼴보기 싫은 사람들도 우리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어휴, 사랑한다 사랑해 이러지 말고, 이게 교회의 능력이죠. 그 당시에 아데네에서는 바울이 사람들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자기네들이 엄청 많이 만들었거든요. 대략 삼만 개였대요. 삼만 개 이름 짓기도 힘들겠죠? 그래 나중에 귀찮으니까 어떻게 써놨어요? 이름 모를 신. 아, 이름 모를 신한테 그냥 절하는 거야. 우리 가족 보호해달라고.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도 실제로 교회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알지 예수님을 실제로 진짜로 제대로 아는 사람 이 교인들이 얼마나 될까? 그분이 예수라고 하니까 예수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어쩌면 우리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분을 섬기며 예배하는 이들이 많지 않을까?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지식적으로, 물론 지식적으로 당연히 알아야겠죠. 하지만 지식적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격적으로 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학교 다닐 때 한 오십 명, 육십 명, 요즘에는 이십 명밖에 안 되니까 뭐 제 생각이 다 친해질 것 같은데 옛날에 우리 때 한 오십, 육십 명 되지 않았어요? 그죠? 그냥 빽빽 했잖아요. 그 오십, 육십 명 중에 내가 인격적으로 아는 친구들이 몇 명이나 돼요? 나머지는 이름만 겨우 아는 거예요. 그래도 안다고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앎은 차이가 있어요. 내가 그 친구와 교제하고 삶을 나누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경험을 하잖아요. 그렇게 아는 것과 그냥 아침에 와서 안녕 하고 이름만 알고 인사만 하는 암과 이게 어떻게 같겠냐고. 지금 그리스에서 아니 상관없는 거예요. 어차피 그렇게 알 필요가 뭐가 있어. 그냥 내가 냅다 예배 드리고 냅다 제사 드린 다음에 그냥 아 내가 오늘도 제사 드릴 거 나는 왠지 고귀한 사람 같아 라는 마음으로 내 안에 신앙심이 고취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름 몰라도 상관없는 거죠. 한편으로는 그리스도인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듬더듬더듬 찾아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에 일부러 그 헨젤과 그레텔처럼 흔적을 남겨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찾고 싶으면 그 흔적들을 우리가 발견해가지고 하나님을 따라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예배하지 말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한테 관심 없이 하지 말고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을 발견하고 싶으면 그 흔적을 찾아서 하나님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서 발견하라고. 우리 산정교회가 하나님을 찾아서 발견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냥 모여서 예배를 위한 예배, 기도를 위한 기도, 우리가 정말 그 말씀을 위한 성경 통독을 위한 통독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요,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마음의 무거움이 있어야 돼요. 왜요? 아, 오늘도 내가 기도했어. 그렇기 때문에 보람된 게 아니고 오늘 내가 기도했어. 야, 내가 이제 하나님의 뜻으로 어떻게 살지? 내가 오늘 성경 한 장 읽었어. 야, 내가 오늘도 성경 한 장 읽었으니까 성, 내 신앙은 좀 괜찮은 것 같아. 라가 아니라 한 장 읽었더니 야, 내가 이 말씀대로 어떻게 살지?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들 가서 야, 오늘도 예배 아, 좋았어. 이천수 목사님 설교가 역시 좋아. 좋죠? 세 명 좋아하시네. 아, 설교가 좋았어. 이러고 웃으면서 가는 게 아니라 야, 내가 이제 그걸 가지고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지? 여러분 마음속에 무거운 그 짐이 저는 이렇게 탁 얹어졌으면 좋겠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와도 <laughs> 무거운 짐이 얹어져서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면 아, 주여, 나 이거 어떻게 살아요? 직장에 가면 아, 주님, 나 이거 어떻게 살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아, 내가 이 마음이 진짜 무거운데 아, 나 이거 어떻게 살아요? 나 좀 도와주세요 좀. 하나님, 하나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 찾고 있죠. 여러분 안에 이 복음의 무거움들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라. 하나님 어떡하죠? 아, 하나님 어떡해요? 아, 내 힘으로 안 되는데. 어우, 그 김여사를 내가 어떻게 사랑해 내가. 어우, 내가 이 어? 큰아들을 어떻게 사랑해. 아우, 내가 남편, 아우, 남편 얼굴을 내가 어떻게 봐 내가. 아우, 하나님. 그러는 거예요. 누구 찾아요? 하나님. 하나님 찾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 찾는 방법 두 가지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사순절. 우리 산정교회는 하나님 찾는 그런 소중한 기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찾게 되는 사람들이 어떤가 봤더니 첫 번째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복음의 사명자들, 사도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려고 하면 반드시 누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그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려고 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찾게 되냐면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걸 해야 돼요. 하기 싫은 걸 해야 돼요. 하나님 때문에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것들을 해야 돼요. 그래야 누구 찾아요? 여러분 설거지할 때 하나님 찾아요. 하나님, 내가 설거지를 더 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김치찌개를 정말 더 잘하게. 하나님 찾아요? 오늘 아침에 청소하는데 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찾아요, 안 찾아요? 왜요? 잘하니까. 잘하는 건 안 찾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거 해봐요. 하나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그 일들을 해봐요. 누구 찾아요? 자기도 모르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어떻게 해야 쉬지 말고 기도해요? 잘 모르죠? 하나님 때문에 하기 싫은 거 할 수 없는 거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거 해보세요. 아침에 눈 뜨면 누구 찾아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아마 제 생각에는 다음 주 오후 예배 때 우리 이덕성 권사님 간증 한번 해주세요 하면 제 생각에 일주일 동안 하나님 찾을 것 같아요. 하나님 찾는 거 어렵지 않아요. 쉬지 말고 하나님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하고 힘든 것도 어려운 것들 있잖아요. 그거 하게 되면요, 아, 제가 요즘에 하나님 열심히 찾고 있어요. 삼월 십이일 날 모였으니까 장로님 그 모임 가가지고 제가 설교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왕이면 제가 산정교회 담임 목사 이름으로 가는데 잘해야겠죠. 이왕이면 서울연회 장로님들 모여있는데 여기서 은혜 빡 하면은 서울연회가 좀 그래도 회복의 길로 가지 않겠습니까? 저한테 얼마나 중요한, 중요한 지금 미션이에요. 맨날 눈 뜨면 못 찾겠어요. 샤워할 때, 화장실 갈 때, 밥 먹을 때 누구 찾겠어요? 아, 이제는 꿈에서도 찾을 판이니까 제 힘으로 할 수 없거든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가 계속 찾게 되니까. 두 번째는요, 거룩한 절망을 경험했을 때 하나님 함께하게 됩니다. 전 제가 부활절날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걸 경험하기를 소망해요. 아니, 이 기간 동안 저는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한 절망 속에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산정교회였으면 좋겠어요. 엘리야가 그 갈멜산에서 제사장들과 전쟁을 합니다. 누가 신이 진짜 신이 팔백오십 명과 함께. 그리고 거기서 이겨가지고 바알의 제사장들을 다 죽였어요. 이 정도 됐으면 나라가 좀 변할 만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목숨을 걸고, 지금 엘리야는 목숨을 걸고 한 거예요. 거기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그 왕비가 정말 눈 시퍼렇게 뜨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 땅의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제사장들을 죽였으면 나라가 괜찮아져야지. 돌아온 건 이세벨의 협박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을 위해서 그 전도를 하겠다고 한 명을 붙잡고 하, 기도하고 애쓰고 찾아가고 함께하고 하나님한테 매달리고 그 사람한테 아우 거절감 느끼고 자존심 상하는데 그래도 왠지 하나님께서 할 것 같으니까 또 덤비고 또 덤비고 또 덤벼서 그래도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겠냐, 그래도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뭐 신실하신 하나님 다 갖다 붙이면서 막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매달려서 마지막에 딱 됐는데 안 왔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입에 뭐가 나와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기 주일날 딱 앉았는데 내가 다시는 전도 하나 봐라. 다시는 내가 전도 안 해. 아니, 해도 안 되는데 내가 다시는 전도해야 되나 봐라. 하나님, 나 이제 전도 안 해요. 안 한다고 나 하나님 못해요. 저 엘리야가 그런 거예요. 엘리야가. 엘리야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목숨 걸고 다 싸웠는데 데려오는 거는 상처밖에 없었어요. 노덴나무에서 뭐 해요? 하나님, 나 이제 못해요. 나 안 해요. 나. 나 안 할 거예요. 제가 개척교회에서 이 고백했거든요. 하나님, 이제 우리 사이 그만합시다. 하나님, 나 혼자 할게요. 나 혼자. 나 목회 나 혼자 할 테니까 하나님 나 건들지 마세요. 하나님이 안 건들 때가 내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저도 이 절망을 경험해봤어요. 이 절망을 경험하니까, 여러분 절망 왜 경험하니까? 경험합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절망을 경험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생각해보면 그때 그 믿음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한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너 괜찮니? 지금 뭐라 그러면 이렇게 해요. 내가 지금 죽기가, 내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어요. 여호와 넉넉하니까 내 생명을 좀 걷어가세요. 나 이제 다 하기 싫어요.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면서 이르되 야, 괜찮아, 이걸 하나 먹어 라고 하면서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맨 밑에 천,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이루어 어루만지면서 이르되 네가 가야 될 길을 다 가지 못할까 봐 하나님은 걱정하는 거야. 아니, 하나님이 엘리야 그 이세벨을 쳐가지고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면 바뀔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그 말 안 듣는 요나를 통해서도 니느웨를 바꾸시는 하나님이, 아니 엘리야를 통해서 왜 왜 못 바꾸시느냐고요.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니니까. 그리고 엘리야한테 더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엘리야의 마음이 신앙이 더 성숙해지기를 바라니까. 그러니까 때로는 이 거룩한 절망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해요? 주님, 나를 진정 버리셨습니까? 이 거룩한 절망을 경험하는 거예요. 거기서 오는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를 경험하고 따뜻한 격려를 경험하니까 이전과 내가 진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그냥 막연하게 믿던 하나님이 아니라 그 거룩한 절망을 경험하고 다시 일어나고, 거룩한 절망을 경험하고 다시 위로받고, 거룩한 절망을 경험하고 다시 하나님께 다시 돌아왔을 때 그 신앙은요, 점점 점점 성숙해지는 신앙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 우리가 한 명씩 정도에서 이 자리를 가득 채우자는 게 아니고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해서 최소한 거룩한 절망을 경험해 보자는 거예요. 최소한 하나님 앞에 열심히 매달려 보자는 거예요. 최소한 우리가 거절감을 겪고 창피함을 겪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곳에 와서 하나님, 하나님 왜 이렇게 됩니까? 하나님 진짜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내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룩한 절망 가운데 눈물을 흘리며 우리가 진정한 신앙으로 진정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산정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찾는 겁니다. 신앙심은 종교심과 달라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서 정말로 찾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소중한 그 영혼들을 향해서 우리 또한 그 눈물을 흘리며 우리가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최선을 다했는데 때로는 되지 않았을 때 그 절망 속에서 주님의 위로를 받으며 그 애통한 마음 가운데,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 가운데, 때로는 핍박받고 조롱받는 가운데 그럼에도 주님을 찾아가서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위로받으면 그때는 종교심이 아니라 신앙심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삼월달 그렇게 지내보자고요. 최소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 영혼에 대한 뜨거움이 없어서 안타까웠으면 좋겠어요. 왜 내 마음에 뜨거움이 없습니까? 아니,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데 왜 내 마음에 울림이 없어요? 아니, 하나님 왜 꼼짝을 안 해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난 전도할 사람이 한 명 없어요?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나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찾자고요. 그래서 하나님 발견하자. 삼월달 부활절 그렇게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사망의 그늘에 앉아라는 찬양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애쓸 수 있는 영혼이 없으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저에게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는 한 명 생각나게 해주세요. 있다면 하나님 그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울음을 나에게 좀 주십시오. 잃어버린 아버지의 마음을, 찾고 싶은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눈물이, 그 울음이, 안타까움이 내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